사랑과 평화다 제1권 제5장 베트콩의 자백. 이 이야기는 베트남에서 돌아와 20년 후에 있었던 일이다. 내가 수만 명의 제자들을 모아놓고 내 인생의 간증을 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고자 혼바산에 작전 나갔을 때 목욕하다 베트공에게 죽을 뻔했던 사건과 나를 죽이려 했던 베트공이 자수한 일을 말했다. 내 이야기를 들은 제자들 중 육사 생도 몇 명과 육사를 졸업한 군인 지도자들이 당시 우리 삼중대를 이끌었던 민중대장을 찾아갔다. 그는 베트남에서 귀국한 후 육군 소장이 되어 있었다. 베트공이 자수한 사건을 그에게 이야기하니 자기도 현역이라 그동안 병사들에게 베트남 이야기를 자주 해왔기 때문에 그 일은 오래되었어도 잊어버리지 않고 기억한다고 하면서 자세히 이야기를 해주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사실임을 더욱 실감한 제자들은 돌아와 너무 감격해서 청중 앞에서 이야기를 해주기도 했다. 그때 들은 이야기를 참고로 하여 보다 자세하게 이 글을 쓸 수가 있었다. 민 소장은 파월 당시 중대장 시절 때 앞날에 별을 다는 것이 자기 꿈이라고 나에게 여러 번 말을 하며 기도 좀 많이 해달라고 했었다. 그러면서 작전 때 아군이 전과도 없이 많이 죽으면 별을 달 수 없다고 나에게 심각하게 말했던 일이 생각난다. 그는 중대장이었지만 계급과 상관없이 나와 서로 친하게 지냈다. 그도 신앙인이고 나도 신앙인이었는데 나는 특히 영적이었기 때문에 그는 수시로 나에게 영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았다. 그럴 때마다 내가 앞날도 말해주고 하늘의 계시도 말해주었다. 그는 작전 때 내가 당한 일을 보고 나를 보통 사람으로 보지 않고 선견지명이 뛰어난 자로 보았다. 1994년경 민 중대장이 육군교육사령부 예하 학교에 있다는 소식을 듣고 친동생 용석이와 몇몇 제자들과 함께 찾아갔다. 면회 신청을 하고 기다리니 들어오라고 하여 만났는데 바로 나를 알아보았다. 차 대접을 받으며 같이 30여 분 동안 이야기를 했다.
그때 나는 한국의 전 지역을 돌아다니며 종교 집회를 할 때였다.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을 이야기하니 좋아했다. 그는 아무리 별을 달아도 또 윗사람이 있으므로 항상 마음대로 시간을 낼 수 없고 언제 상관으로부터 전화가 올지 모르니 묶인 몸이 되어 산다고 했다. 그래서 오히려 사회생활이 자유롭고 좋은 것이라고 말했다. 나는 옛날에 별 달기를 원한다고 나에게 기도 좀 많이 해달라고 하더니 별을 달고 만나 너무 반갑다고 했다. 자주 만나자고 하여 베트남 파월 장병 모임 때 다시 만나기로 하고 뜨거운 악수를 했다. 그런데 마지막에 그를 보는 순간 나에게 찡 하고 스치는 영감이 있었으니 그의 죽음에 대한 영감이었다. 저 싱싱한 사람에게 무슨 죽음이랴 하였지만 나는 이 영감을 예사로 생각하지 않았다. 앞으로 자주 만나면서 하나님을 더 확실하게 믿게 해줘야지 하는 생각과 함께 다시 만나면 그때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기로 하고 나의 영감을 불문에 붙였다. 헤어질 무렵 같이 기념사진을 찍자고 하니 그러자고 하여 좋아하며 사진을 찍고 그곳에서 나오게 되었다. 그 후 나는 여러 번 파월 장병 모임 때 나가서 같이 근무했던 전우들을 만나 이야기하기도 했다. 내가 주최하는 대행사에 참여하고 간 베트남 전우들은 민소장을 만나 내가 하는 일을 이야기해 주었다고 한다. 그랬더니 그가 말하기를 정병장은 베트남에서 군생활을 할 때도 내 눈에 독특하게 띄고 신앙생활을 철저히 하여 표적을 보이더니 사회에 나가서도 큰 일을 하네 하며 반가워했다고 그의 말을 듣고 온 전우들이 전해주었다. 그러다 어느 날 서울에서 파월 장병 모임이 있어 민소장도 같이 참석했다. 그는 목마를 때 냉수를 마시듯이 소주를 마셨다. 나는 정말 술을 먹을 수가 없었다. 술 한 잔을 지금까지 먹어본 적이 없어서 먹기는커녕 냄새조차 제대로 맡지 못했다. 그는 나에게 모처럼 만났으니 분위기를 위해서라도 술을 꼭 먹어야 된다고 말했다. 아무리 30년 만에 만나 반가워도 술을 먹을 수가 없었다. 모든 전우들은 계속 나의 술잔에 소주를 넘치도록 따라주었다. 나는 도저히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상 밑에 그릇을 놓고 계속 잔을 비웠다. 이렇게 해서 술을 먹지 않고 분위기를 맞춰주었다. 그들은 내가 술을 먹는 줄 알고 계속 따라주었다.
술을 못 먹는 사람이 술 먹는 자리에 가면 친구들이 술을 먹이려고 해서 난처할 때가 많다. 어떤 사람들은 일부러 더 먹이려고 온갖 방법을 동원한다. 술을 안 먹는다고 성질까지 내며 안 먹으면 머리라도 감으라고 머리에 붓는 사람도 있다. 싸울 수도 없고 혈기를 낼 수도 없는 일이다. 아무리 자기가 술을 좋아하는 애주가라 해도 원치 않는 사람에게 억지로 술을 먹일 필요가 있는가? 술 먹는 사람이 술 안 먹는 사람을 대하는 매너들은 이해할 수 없었다. 흔히 적당히 먹으면 기분도 좋고 건강에도 이롭다고 하나 적당히 먹고 끝내는 사람이 거의 없다. 처음에는 적당하게 시작하다가 점점 만취가 되도록 먹는 습관으로 뒤바뀌어 버린다. 고로 많이 먹으나 적게 먹으나 술이라는 것은 사람의 건강을 해치게 된다. 또 기분을 해치게 된다. 술을 먹고 술주정을 하여 친구 간에, 부부 간에, 부자지간에, 윗사람과 아랫사람 관계에서도 싸움을 일으키고 서로 인상을 찌푸리게 만들며 나쁜 감정을 만들어 놓는다. 술 안 먹는 사람은 술 때문에 실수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지만 술 먹는 사람은 술 때문에 실수하는 것이 너무 많고 손해가는 것도 너무 많다. 술은 건강을 해칠 뿐 아니라 죽음까지도 닥치게 한다. 지혜의 잠언 제38집 387. 성격, 체질, 혼, 영이 얼마나 변화됐는지에 따라서 휴거 100선, 200선, 300선이 구분된다. 388. 자기 성격과 성품을 고치고 자기 체질을 하늘 체질로 만들어 사는 자들은 사랑도 사명도 축복도 그만큼 크게 받는다. 389. 인간의 육도 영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한다. 390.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함으로 육의 행위를 통해 영을 변화시켜 영이 재창조된다.